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삼 년 만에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얻은 후 또다시 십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은 지난 십삼 년간 자신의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에게는 많은 변화가 찾아왔을 것입니다. 먼저 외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든 가능성이 사라진 때를 의미합니다. 즉, 더 이상 자녀를 가질 수 없는 나이가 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십삼 년 전에 비해 삶의 여러 부분이 안정화되었을 것입니다. 재산도 늘었을 것이고 함께 일하는 식솔들도 더 많아졌을 것입니다. 복의 근원답게 아브라함이 하는 일들은 큰 어려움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녀와 관계된 부분만큼은 더 이상 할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내적인 변화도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십삼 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십삼 년간 공식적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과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해 주신 언약의 말씀이 과연 잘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과 불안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친히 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며 너의 자손이 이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라는 약속이 점점 희미해져 갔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은 황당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 의심 없이 믿음으로 받아들였던 자신의 모습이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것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이제는 현실에 안주한 채 무뎌질 대로 무뎌진 자신의 모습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내적으로도 변화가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십삼 년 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먼저 자신의 정체성을 선포하십니다. 일 절 말씀을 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십삼 년 만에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수많은 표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전능성을 강조하십니다. 십삼 년 만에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다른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의 외적, 내적 변화에 대한 답변을 먼저 던져주십니다. 지금 이 순간 아브라함에게 가장 적합한 하나님의 정체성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십삼 년이 지난 지금 아브라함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또한 희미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가 약속이 성취되기에 가장 좋은 때로 삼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선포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명령을 내리시는데 이 명령을 통해서 관계성을 정립하십니다. 일 절 말씀을 계속 봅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행하다는 자기 스스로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완전하다라는 단어는 흠이 없는 제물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행하여 완전하라는 흠이 없이 너 스스로 걸으라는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구 앞에서 걸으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내 앞에서 완전하라는 명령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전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는 내 앞에서 흠이 없는 제물과 같이 성결하게 스스로 걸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관계를 다시 정립하고 계십니다. 십삼 년 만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정체성을 선포하시고 아브라함과의 관계성을 다시 정립하신 하나님은 이제 언약이 유효함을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은 이미 십오 장에서 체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장면은 십삼 년 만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이 계속 유효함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은 이 언약의 유효함을 선포하고 계십니까? 우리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봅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임을 알리시고 이름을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라함으로 바꾸십니다. 성경에서 새로운 이름이 주어질 때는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사명이 부여되는 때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 주심으로 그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임을 확신하게 하신 것입니다.
새로운 이름을 통해 아직도 언약이 유효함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언약의 유효함을 재확인하시면서 언약의 대상을 그 후손들에게까지 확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번성이라는 단어를 수차례 반복하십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브라함에게서 민족들이 나오고 왕들이 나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왕들에 대한 언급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릴 권세를 암시하며 특히 다윗 가문의 왕들에 대한 계시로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아브라함과 또 그의 후손 사이에 영원한 언약으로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언약을 세우는 것은 언약의 견고성과 불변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언약의 견고성과 불변성을 강조하면서 언약이 아직도 유효함을, 그리고 대대 후손까지 유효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삼 년이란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는 아브라함에게는 암흑기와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공식적인 교제가 없었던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기에 충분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순례자의 일상을 살아내는 것 대신 현실의 기쁨에 만족하며 익숙해져 살아가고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십삼 년 만에 하나님은 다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언약의 유효함을 다시 선포하십니다. 아직도 그 언약은 유효한 것임을 선포하십니다. 더 나아가 앞으로도 유효할 것임을 강조하십니다. 견고성과 불변성을 통해 강조하십니다. 모든 가능성이 사라진 것 같은 십삼 년 만에 침묵을 깨뜨리시고 모든 한계 속에서도 완벽하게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현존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인생길 가운데서도 십삼 년 만에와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 언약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십삼 년 만에 침묵을 깨시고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펼쳐질 약속이 유효함을 선포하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길에도 함께 하고 계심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를 향한 약속을 저버리시는 분이 아니심을, 절대로 그 약속이 희미해지지 않을 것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삶을 더욱 견고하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도 아브라함처럼 십삼 년 만에와 같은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언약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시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저버리시는 분이 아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